안녕하세요. 모두가 사는 교회 올리브교회 박종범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우리 모두에게 넘쳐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사십칠 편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에 근거해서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사십칠 편도 고라 자손의 시입니다. 아, 고라당은 모세를 반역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받았습니다. 그러나 아, 조상이 심판받았을지라도 하나님을 사모하고 사랑하는 자들은 하나님 보호하십니다. 그래서 고라에게 속하지 않은 자들은 믿음을 지켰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성경이 기록되게 하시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 오늘 시편 사십칠 편은 크고 두려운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이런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네, 지극히 존귀하신 하나님은 두려우신 하나님, 크신 분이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시편 기자가 노래하고 있습니다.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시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나라들을 우리에게 복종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시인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사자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셀라. 네, 이 노래는 아마도 다윗이 가나안 땅 한 부분을 점령해서, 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는 그런 장면일 것이다 라고 추측하기도 하고요. 또 어찌하든지 간에 한 유능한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주변의 나라들을 복속시키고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높아지게 한 그런 것들을 찬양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둘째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시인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 절 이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하나님이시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네, 시인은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어떤 성경학자는 이 말씀이 다윗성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안치되는 그런 장면을 노래하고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요. 또 어떤 학자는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전, 하나님의 싸움을 싸우시고 승리하신 후에 올라가시는 것을 노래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 말씀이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원수마귀를 멸하시고 승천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내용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싸우시고 승리하시며 올라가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셋째로 나라의 고관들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신 것을 찬양하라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뭇 나라의 고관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네, 시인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특별히 무엇을 찬양하냐면 세상, 세상의 군왕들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즉 세상 사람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변화된 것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굴복하고 돌아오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천국 백성이 되게 하십니다. 그 하나님은 높임을 받으시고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크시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한 두려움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나오는 두려움을 말합니다. 즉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고 그래서 그분의 수준과 기준에 이르지 못하는 것이 두려운 것이 되는 것, 하나님 이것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을 의식하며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 이것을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만이 죄가 끊어지게 되고 죄와 멀어지게 되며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곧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 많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그 사랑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두렵게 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두렵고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이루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죄가 끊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죄가 싫어지고 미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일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먼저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과 삶 가운데 먼저 하나님이 들어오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제일 먼저 하나님을 염두에 둡니다. 직장을 선택할 때 하나님을 염두에 둡니다. 그리고 결혼할 때도 하나님을 염두에 둡니다. 이사를 갈 때에도 하나님을 염두에 둡니다. 진학을 할 때도 하나님을 염두에 둔다라는 거예요. 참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제일 우선순위로 놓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우리의 삶을 결정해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고 그 사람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사랑하라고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서 우리 속에는 옳은 대로 살다가 주일에 한번 와서 하나님 두려워한다고 말하지 마시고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셔서 제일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모든 생각과 행동과 말에 있어서 하나님 우선으로 하나님이 먼저 고려가 되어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셔서 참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 인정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항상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나라들을 이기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리고 함성 중에 올라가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일 차적으로는 다윗이나 어떤 뛰어난 왕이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전쟁에서 이기고 승리한 것, 이것들을 노래하고 있다라고 보아도 됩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것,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고 원수 마귀와 이방 나라들을 물리치셨다라는 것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 주님께서는 잃어버린 시간, 잃어버린 재능, 잃어버린 하나님의 관계, 이 모든 도둑질 당한 것들을 다시 되찾게 하시려고 마귀의 일을 멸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그것을 노래하고 있다라고 보아도 틀린 것이 아닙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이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우리 주님께서는 구약 성경이 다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사십칠 편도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에 대한 기록인 것입니다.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 죄를 없이 하시고 원수 마귀를 멸하시고 영원한 승리를 이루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항상 기억하시면서 인생의 짐이 무겁고 삶의 고난이 크다 할지라도 나를 영원한 죽음과 사망에서 건져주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 부활의 사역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고난이나 어려움도 능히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공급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마다 십자가와 부활을 묵상하셔서 예수님을 통하여 승리를 누리시고 경험하시고 영원한 나라 천국까지 무사히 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순종과 복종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방 나라 왕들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을 송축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습니까? 결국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습니다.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을 수 없고 썩을 것은 썩지 아니할 것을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라고 말씀하는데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께로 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받아들이며 순종하는 그 사람이 영에 속한 사람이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새롭게 태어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길은 바로 하나님 말씀에 있는 그대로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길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순종하는 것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저와 우리 모두가 오늘도 성경 말씀, 설교 말씀, 큐티 말씀, 양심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변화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세워져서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세워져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고 하나님 나라가 나를 통해 확산되는 놀라운 일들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교훈을 발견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는 것은 제일 먼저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하나님을 생각하며 말하고 행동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둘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항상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성경 말씀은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고 더 정확하게 말하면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십자가에서 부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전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과 본분임을 기억하시면서 항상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묵상하고 감사와 감격 속에서 그 복을 누리며 예수님을 전하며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셋째로 순종과 복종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헬라인이건 누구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와 상관이 없습니다. 반면에 그 누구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루를 승리하며 사시고 평생을 승리하며 사시다가 다 같이 하나님 나라에서 만나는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